힘됐다.
아니 아니
아니 우리 팀 뭐냐?
아니!
아니 나 발표.
나도 밟혔어.
아니 나 감진 팅대 팅대는 거였는데.
나도 팅대는 거였는데.
아니 나 녹았는데?
아, 뭐?
아니 뭐.
아니 뭐? <laughs>
아니 왜 착대를 못해 다. 졌다 그냥.
아니 근데 이거 분노 쓰고 저거 어떻게 가요? 착대 안 하고? 너 안 되지.
그거
어?
보아님 자기가 쏘고 아닌 척 그 비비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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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전계정 정지 먹은 거야?
아, 이제 그 러브픽
어, 야, 아니 저 뭐야?
아니 이 새끼 뭔데?
정주먹인가?
야, 아니, 엥? 야, 저건
예, 예전에 나 박, 박준하 그건데?
와, 넌, 넌.
야, 중국인한테 하면 안 되는 또 뭐가 있어?
몰라.
그 유튜브에서 봤었는데.
그냥 그 부적 하나 떼와. 염글에서.
야, 얘 뭐냐고. 얘 앞에 생긴 얘 왜 뭐야?
야, 쟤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아니 쟤 뭐, 아니 아니 아, 아니 병신 씨발 새끼.
아니, 저 뭐야?
저 핵 같은데 쟤?
아니, 쟤 근데 속도가
십육이 아니야?
아니, 뭐지?
돌려볼래요?
어, 타봐, 타봐.
돌려봐요.
똑같은. 아 씨발 나 머리.
이거 나 탈래.
야, 나 노트북 멈춰. 야, 이 새끼 핵인데?
아 그거야.
아니, 쟤 뭐야?
걔 문 뚫었어.
아니,
아,
레몬 하나?
너 문 뚫은 거 녹화됐어? 아니, 봤어?
아니, 아니, 그거.
Hey, もっと笑いたいのに、もっと素直になりたいのに。 Hey, 今輝きたいのに、そんな気持ちはここで最後に。 Hey, うだうだ愚痴らないですぐ手出してあげるから。君の手を握りしめては決して話はしないから。証明してあげるわ。不可能なんてないってことを崩してみせるポーカーフェイス。虜にしちゃうよ。
어, 상 다 먹었어.
어, 나이스.
거부 거부. <laughs> 미치겠다 진짜.
<laughs> 씨, 오늘 왜 이렇게 어지럽냐?
아니, 왜 이렇게 웃기냐, 쟤.
아,
비쌀 땐 그랬고 나중 가서는 하얀색, 검은색 만 원, 노란색
이천 원?
그니까.
오천 원.
어.
미야, 너도. <laughs>
아니 진짜 역겹네.
맨날 잡아서. 아, 좋은 간다.
상대 문어인 듯.
아, 상대 뛰어, 상대 뛰어, 상대 뛰어.
폭폭폭폭폭폭.
아!
아니 말을 해줘도
아니, 상대 뛰었어, 그래도.
말을 해줘도
상대 뛰었다고.
말을 해줘도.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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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지마, 하지마. 차라리 징징 데리고 하는 게 더, 더 낫겠네. 이렇게 저 사람 막 지기라는데?
아니 깜사.
응?
누가 지기를 해요?
어.
혹시 째끼가 지기를 타나요?
하다가 바로 후진하던데요?
그런 거 안 와.
당신이 매의 눈으로 지켜보고 있어서.
비켜 나약한 년아.
야, 지름길 간다 알아서 해라.
무슨 소리?
야야.
야 캔슬 못했는데?
빼. 나약한 년.
무슨 소리?
빼!
간다.
빼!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머리 머리.
아, 나이스.
맞겠 인코스, 머리.
어!
대가리? 아,
당연히 빼라고.
오, 야, 잠깐만!
아니, 아, 이게, 아, 이게 팀이냐?
아니 이걸. 야 근데 상대 문어 뭐야?
아니, 그 문어를 그냥 막.
<laughs>
문어가 문어가 몇 마리야?
아니. 어, 야, 쟤네가 채팅친구 꼬부로 아는 건 아니겠지?